킥복싱 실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ZFC 공삼 서울대 undercard 제삼 경기 라이트급 경기를 펼칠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파이터 블루 프로 데뷔전입니다. 신장 백팔십 센티미터, 체중 칠십 점 삼 킬로그램, 킥복싱 파이터 웨스트짐 소속의 김동수!
맞아도 전진한다고 했습니다. 프로 무대에 등장합니다. 김동수 선수입니다.
파이터 레드 프로전전 이전 이 승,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칠십 점 삼 킬로그램, 국적 우즈베키스탄 킥복싱 파이터 팀 베스트 소속의 노럿 아즈멕크!
해외 킥복싱 챔피언 출신입니다. 삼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노럿 아즈메크입니다.
이번 경기는 오 분 이 라운드 붉은기 주심은 구상회 심판입니다.
자, 아즈메크는 신장이 백칠십삼 센티미터, 그리고 김동수 선수는 백팔십 센티미터입니다. 오늘 프로 무대 데뷔전을 준비하고 있는 김동수인데 아즈메크를 상대로는 신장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김동수는 데뷔전 승리를 위해서, 그리고 아즈메크 선수는 삼 연승을 위해서 오늘 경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타격전이란 예상이 상당히 많았던 경기였는데요.
라운드 원.
그 일 라운드부터 확인하시죠. 앞손을 먼저 뻗습니다. 김동수. 바깥쪽 레그 킥 닿지 않습니다. 응수합니다. 자, 빗나갔던 양 선수의 킥 공격이었었고요. 신중하게 거리를 체크해주고 있습니다. 김동수, 아즈메크.
자, 앞손 잽과 로우 킥. 네, 거리를 좀 재고 있죠? 양 선수.
네. 앞손을 활용하면서 서로의 그 거리를 느껴주고 있는데요. 완벽한 거리 계산도 상당히 중요한 김동수와 아즈메크의 맞대결입니다. 바깥쪽 레그 킥 라이트로 응수합니다. 달라붙습니다. 다리 걸면서 바닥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노럿 아즈메크. 위쪽에서 압박하기 시작하는 노럿 아즈메크. 자, 백쪽 백쪽 공략합니다.
아, 자, 뒤로 돌아갈 수 있어요.
김동수 이번에 반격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자, headlock 형태로 눌러 놓으려고 했, 했었는데요, 아즈메크.
네.
네, 그것을 목을 빼내면서 뒤로 돌아간 김동수입니다.
턱, 턱 밑쪽으로 팔을 넣기를 원하고 있는 김동수인데요.
자, 등 뒤에 딱 이제 정확하게 달라붙어 있어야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네.
아, 서, 아, 자, 초크 노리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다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자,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자세를 잡고 있는 김동수입니다.
완전히 매달려 있습니다. 김동수. 자, 무릎을 꿇으면서 방어 자세 아즈메크.
자, 아즈메크는 한쪽으로 이제 상대를 기울이게 해서 등 뒤에서 떨어뜨리고 싶은데요.
네.
김동수가 잘 쫓아다니고 있어요.
여전히 밸런스를 잃지 않으면서 완전하게 매달려 있는 김동수입니다.
그 노려보고 있는데 약간 틀어져 있기 때문에 예, 숨통이 확보돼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도 턱을 끌어당기면서 방어해주고 있는 노럿 아즈메크. 자, 조금 더 큰 빈틈을 노리고 있는 김동수입니다.
네, 김동수도 우선 이 포지션을 먼저 확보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초크를 노려야 되는데요.
네.
아, 각도가 좀 틀어져 있는 사, 상태에서는 초크를 해도 상대에게 탭을 받기 어렵습니다.
네. 자, 킹으로 킹으로 견뎌냅니다. 아즈메크. 위쪽에서 pounding, 오른손 pounding. 한번 튕기면서 빠져나오는 김동수인데요. 다시 한번 바닥으로, 바닥으로. 자, 일단 엉켜있습니다. 아, 정말 이 치열한 공방전을 펼치고 있는 김동수와 노럿 아즈메크.
자, 지금 armbar 걸 수 있고요.
네. 자, 김동수 선수의 왼손이 지금 걸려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손 pounding.
자, pounding을 통해서 빠져나왔어요.
네.
그립 풀어낸 김동수.
자, 묶여있던 왼손이 자유로워졌습니다. 김동수.
이 중앙아시아 선수들은 삼보를 기반으로 어, 어느 정도 베이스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자, 아즈메크도 순간적으로 상대를 후리면서 takedown 연결한 동작 좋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포지션을 유지하는 능력에서는 확실히 아직은 좀 김동수보다는 떨어져 보이네요.
네. 그런 면에서 아쉬움을 노출하고 있는 아즈메크인데요. Pounding 이후에 다시 한번 백쪽을 공략하고 있는 김동수입니다. 자, 일단 김동수 선수의 이 손목 컨트롤을 통해서 아즈메크가 방어를 해주고 있고요.
자, 아즈메크가 몸을 틀면서 등 뒤에서 있는 이 김동수 떨어뜨리고 본인 위로 올라가고 싶은데요.
네.
자, 김동수가 겨드랑이 파면서 딱 상체를 고정해 놓은 다음에 아, 돌아가려고 했는데 어우!
자, 다시 한번 유리한 포지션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triangle choke 그립 잡았습니다.
아즈메크. 네. 자, 이번에 조여주기 시작하는 김동수인데요. 자, 완전히 매달려 있습니다. 떨어뜨리는 아즈메크입니다.
자, armbar까지 연결할 수 있고요.
자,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있는 김동수.
자, 팔을 반대로 넘긴 다음에 고개를 잡아당기면 압박이 강해지거든요.
자, 아즈메크 위기인데요. 네, tap! Tap! Tap을 받아냅니다. 김동수!
블루코너 선수의 승리입니다.
김동수가.